아, 오늘 이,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내용이 아, 유대와 헬라의 충돌. 유대는 유대 유대 사람 대표는 바울과 실라예요. 바울과 실라가 이제 전도를 하러 갔는데 빌립보, 빌립보는 지금이 그리스, 그리스고 거기가 마게도냐 지역이고 거기가 헬라 지역이야. 벌써 헬라 지역이 헬라 지역 다음에 예수님이 예수님이 오실 시점에는 이제 로마 제국이 되지요. 로마 제국이 되고 이제 아니 지금은 헬라 제국이야. 헬라 제국에 거기 거기 마게도냐 지역 빌립보 성, 지금 이제 그리스, 지금 이제 그리스 여기 되죠. 이제 거기 이제 근데 그 당시에 가장 그 갈등이 센 그, 그, 그 프라이버시가 가장 강한 그런 두 가지 그 사상이 있는데 유대 율법주의, 유대 율법주의, 성경 율법 좋죠. 유대 율법주의. 다른 데는 그런 그런 지식과 사상이 있을 수가 없어. 성경에 나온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그런 율법과 사상 그런 지식이 세상에는 없어. 최고야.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 가지고 이게 최고다 이럽니다. 그런데 헬라인들은 헬라 철학과 그리스도 신화, 그리스 신화, 헬라 철학, 그게 최고라 그래요. 신화, 철학, 여기 최고라. 그래서 오늘 유대 율법주의와 그리스 신화와 철학이, 헬라 철학이 오늘 충돌하는 겁니다. 이제 바울과 실라가 이제 빌립보 성에 거기 마게도냐 지역 헬라 지구, 지금이 그리스, 거기 이제 빌립보에 가서 전도하러 갔는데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뭐 사건도 있지만은 그거는 하나의 배경이고, 근본적인 것은 그는 그 사상의 충돌이야. 유대 율법주의와 헬라 철학과 신화, 그리스 신화, 이것이 지식의 충돌이야. 그런데 이제 이 간, 간수가, 간수가 그 바울과 실라를, 유대인들 그 바울과 실라를 갖다가 감옥에다 잡아 가다 버렸어. 가다 버렸는데 밤중에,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막 하니까 그냥 막 지진이 나가지고 그냥 막 그 막 옥이 그 감옥이 흔들흔들하고 그냥 감옥 문이 열려버리고 감옥이 흔들리고 그냥 막 천지 개벽이 일어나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간수가 있다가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오늘 그래 그랬다는 겁니다. 대단히 중요하지요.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보고 복음 전한 주의 종들을 보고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까 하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나온 겁니다. 대단히 큰 유명한 말입니다. 성경에서 제일 하이라이트입니다. 복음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화통하게 화끈하게 확실하게 증거되는 것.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다른 예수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천하 인간이 구원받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대단히 유명합니다. 우리 교인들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구원을 얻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예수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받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는 거다. 아, 그렇게 받다는 겁니다. 대단히 큰 겁니다. 우리도, 우리도 이 삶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대박 치는 때가 자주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래야 좀 사람이 신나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잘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를 아는 것이니라. 그죠? 영생 얻는 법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알면 영생이 돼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를 아는 것이니라. 내가 예수님도 그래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복음의 진리를 갖다 우리는 확실하게 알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가 더 중요합니까? 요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다 그는 부수적인 것이지. 그는 언제든지 있을 수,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자 오늘 그래서 자, 그, 그, 그 간수가 이제 저희를 데리고, 그러니까 거기 그 감옥소에 가둘 때, 예, 구타를 했는가 봐. 예, 뭐, 몽둥이를 가지고 두드려 패가 구타를 했는가 봐. 구타. <laughs> 구타라니까 이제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데리고 그 자기와 그 권속이 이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그냥 그 상처난 곳을 다 그 갖다 이제 어, 치료해주고, 상처난 것을 다 치료해주고 자기 집에 데리고 가서 다 음식을 차려줬다. 자, 음식을 차려준 거는 뭡니까? 손님을 대접해 극주에 대접 모셔드린 겁니다. 예수를 갖다 영접하는 것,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그게 무슨 뜻이라고요? 대접하는 것이다. 오늘 예수님을 영접한 이 간수는 그, 그 복음을 전한 주의 종들을 갖다 자기 집에 모셔가지고 음식을 대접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영접이에요. 영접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는 것이 영접이고, 그 다음에 그 복음 전한 사람을 갖다 내가 대, 음식을 대접하는 것, 그것도 영접이고, 그래서 자기 집에, 그것도 자기 안방에 데리고 들어갔다는 겁니다. 야, 지금까지는 그런, 그런 적인데, 국가의 그 상극인데, 유대 율법주의와 그리스 철학, 그리스 신화, 헬라 철학, 이건 두 개가 상극이 돼도 오늘 그냥 그리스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헬라 제국의 제국이 무너진 거예요. 유대 율법주의가 하나, 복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복음 그가 거기에 한 제국이, 헬라 제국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자, 우리 큰 그런 우리는 우리 우리 교인들은 큰 그런 파워를 가진 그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피 복음 요거 가지고 있으면 우리 앞에 있는 그 모든 장벽은 다 무너진다. 자, 저와 온 집이 다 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이제 예수 믿으면 기쁜 것이 특징이다. 자, 그 간수는 그렇다 하더라도 집의 가족들은 그 우리가 그런 걸 왜 믿느냐, 뭐 시비를 하고 이렇게 반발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저와 그 모든 집, 온 집이 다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자, 우리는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기쁨이 있기 바랍니다. 이건 기쁜 거야. 이거는 조금 더 부담되는 게 아니야. 전, 전적으로 기쁜 것이고 즐거운 것이고 행복한 것이고 편한 것이고 다 희망과 소망과 우리는 미래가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구원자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앉아 계시고 그 이름의 권세를 주시고 지금 성령의 역사로 장차 재림주로 오십니다. 온다는 거다. 내 앞에 딱 예수님이 나타날 날이 딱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냥 예수는 그냥 믿는 것이 아니고 그냥 형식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고 언젠가는 예수님이 내 앞에 나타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시도 우리는 방심 못해요. 그래서 잠자지 말고 졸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예수님이 올 걸 갖다 고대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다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다 죄사함을 받고 영생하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병도 고쳐주시고 귀신도 쫓아내고 재앙도 물리치고 저주를 다 도발해 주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깨끗게 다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시니 보라 새 것이 되도다. 이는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변하여 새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완전히 과거다. 과거는 다 끝났다. 이전 일은 다 지나갔다.
자, 그렇죠. 자, 오늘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신다. 간단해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냥 되는 거야. 오늘 이, 사, 이 예수님을 영접받고 이 집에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자기 집에 모시고 가서 또 음식도 차려주고 영접도 하고 음식도 차려주고 대접을 다 했네 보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주시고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성령 선물. 세례받으면 된다는 겁니다. 세례. 자, 여기 우리 여기 교인들은 다 세례 다 받았으니까 뭐. 유아 세례도 장년부 세례와 똑같이 하기로 이제 우리, 우리 교단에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아 세례도 옛날에는 어린 아이기 때문에 철 모르고 그냥 그냥 어렸을 때 젖 먹을 때 그냥 세례 받았으니까 유아 세례 받았으니까 나중 크면은 다시 세례에 대한 설명을 하고 다시 이제 입교식을 하는데 그럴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그냥 세례 받는 것 자체가 예수님도 예수님은 언제 그랬어요? 예수님도 팔 일 만에 세례를 받았는데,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도 유아 세례도 장년부 세례와 똑같은 그런 조건으로 우리가 하기로. 자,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복음을 믿으면은 성령 인침을 받아요. 복음을 듣고 믿으면은 이 설교를 듣고 조금이라도 그게 은혜가 되고 믿음이 되면은 성령 인을 친다는 거다. 아, 너는 오늘 설교를 듣고 네가 잘 믿었다. 아, 그렇게 믿는 거 그건 참 잘한 거다. 오늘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우리가 인을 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으면은 성령이 인을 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돼. 아, 믿음이 아닌 것은 그것은 절대로 거부를 해야 돼요. 믿음이 아닌 것은 거부를 해야 되고, 딱 믿음대로 살려고 조금만 우리가 애를 쓰면은, 조금만 우리가 정, 정성을 들이면은 이기는 자, 이기는 자는 하나님 이마에다 인을 쳐. 너는 합격! 너는 믿음에 합격했다. 그죠? 복음을 듣고 믿으면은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아, 그 다음에 환경을 갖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기면은 하나님 이마에다 인을 쳐가지고 너는 합격이다. 자, 우리는 다 합격 받아가지고 나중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서 다 왕노릇 하다가 세세뭉투로 왕노릇 하다가 영생 복락 누리게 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나는 후계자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 후계자가 뭐 이리 많으냐? 많습니다. 하나님은 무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지구가 조금, 조그만 하지 하나님 나라는 상상도 못하게 만큼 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름이, 이름이 생명책에 녹명되지. 그리 되면은 하나님이 그리 되면은 내, 내를 갖다가 이름을 갖다 생명책에, 생, 생명책이라는 건 하나님의 호적부, 생명책에 하나님의 호적부에다 우리 이름을 써놓아요. 생명책에 내 이름이 올라가. 그래야지 예수님이 재림주로 올 때 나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어린 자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고 천년왕후로 다 왕노릇한 그런 사람이 다 됐다. 자, 자, 큰 행운을 우리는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좋은 예수를 믿는데 우리는 시간 시간 순간순간 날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런 행복한 그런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런 모든 그런 염려, 근심, 걱정, 고민 이거 오늘 다, 다 내려놓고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다 맡겨버려. 너는 내게 물어보라. 그죠? 하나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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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내게 물어보라. 그리고 내게 부탁하라. <laughs> 딱 그렇게 나와. 내게 부탁, 내게 물어보고 내게 부탁하고 그리고 너는 내게 맡겨버리라. 네 모든 행사를 다 내게 맡겨버리라. 네가 어떻게 그걸 다 하느냐. 하나님이 다 하지. 너는 내게 다 맡겨라. 자, 우리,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존엄 되신 위대하신 영도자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아바 아버지, 참 아버지, 아빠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은 참신요, 큰신요, 강한 신요, 부한 신요, 복주신 하나님이시며 전능하신 여호와가 유일하신 창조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나니 나밖에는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생각하지 말라. 다른 신 자체가 없어요. 그 그거는 전부 다 도깨비고 저는 도깨비고 저는 귀신이고 마귀지. 그는 신이 아니라 하나님만 신이라. 오직 나만 신이라. 해 뜨는 곳에부터 해 지는 곳까지 모든 무리를 하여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내가 다 알게 할 것이라. 이 세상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 외에 신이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만 신이야. 그 신은 뭐 하는 건데, 어, 신은 사람을 창조했다니까요. 창조주가 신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마음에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그 예수 복음 전하는 사람 대접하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그냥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야 돼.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나의 영원한 동반자 되시고 유일한 구원자 되고 중보자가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저 천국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가 되시고 하늘과 땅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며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 기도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 소원을 다 들으시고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시고 그래서 영접하는 게, 영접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도 그래요. 교회에서 가장 그 우리가 좋은 축복 요소가 대접하는 거 아닙니까? 아, 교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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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교인들은 뭐 먹는 거 잘 사가오대. 전부 다 축복 요소야. 먹는 거, 대접하는 거. 그 예수 영접한 사람은 이제 이게 대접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예수님 잘 믿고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영접해본데, 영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예수님과 같이 먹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사는 그런 생활이 동거동락하는 게 동거동락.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는 덕걸 신랑과 신부처럼, 신혼부부처럼 그렇게 사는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참 복 있는 사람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늘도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이다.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는 선지자 제사장 왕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천국을 통하는 문이요 구원의 비밀이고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며 영원한 중보자이고 유일한 구원자 되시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보혈의 공로와 부활의 능력과 성령의 강림과 장차 재림주로 오실 그 예수 이름의 권세를 내게 줬다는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를 내게 줬어요. 그래서 전부 다 예수 이름으로 다 해. 예수 이름으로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다 될지어다. 자, 예수 이름을 사용해야 한다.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것이 뭐냐? 예수 이름의 권세를 줬다는 겁니다. 이것들을 유업으로 주리니 나는 저희 하나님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유업을, 우리는 아버지 유업을 상속받아가지고 세세의 몽토로 왕노릇하면서 영생 복락하는 자 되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서 나는 하나님 후계자가 되는 그런 큰 신분을 갖다가 가진 사람들이다. 그래서 우리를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참 문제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래도 참 잘 된 겁니다. <laughs> 하나님이 다 보살펴주고 도와주셔서 그래도 참 잘 된 것이고, 또 새해는 더 좋은 일이, 더 우리가 기쁘고 즐거고 행복한 그런 또 복 있는 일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열한 시로 되어 있는데 한 열 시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빨리 드리고 빨리 가 자야 되니까 <laughs> 열 시까지 오면은 우리가 송구 영신 예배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뒷날은 그 일월 일일인데 일월 일일은 어, 하루 금식하면 참 좋아요. 일월 일일 날 금식하면 일 년 동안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없다. 그런 일이 있어요. 보통 목사님들, 그 영적인 사람들은 삼 일, 연초에 삼 일 금식하면은 일 년 동안 별 그런 게 어려운 일 없이 잘 넘어간다. 자, 그래 일월 일일 날 우리가 하루 금식을 하게 되면은, 음, 어, 금년 일 년 동안 우리가 별 그렇게 어려운 일 없이 잘, 어, 문제, 어, 문제가 풀리고 잘 넘어가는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그런 시, 시대를 맞이한다. 자, 그래서 오늘, 오늘 이런, 어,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큰 그런 답을 가지고 있다. 오늘 우리는 이, 오늘 이, 이 말이 우리에게 어떤 그런 어, 이미지를 주느냐. 내 문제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 간수가 선생들은 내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까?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내가 해결해야 됩니까? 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죠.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어, 영접해가지고 음식을 차려주고 온 집이 다 예수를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는 가정이 됐다. 예, 그렇게 염려, 근심, 걱정으로 고민했던 그 사람이 한순간에 한 시간 만에 그렇게 기쁜 사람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여기 교회 올 때는 별 마음이 안 편했다 할지라도 우리 돌아갈 때는 다 기쁜 마음으로 편한 마음으로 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올 일 년 동안, 올 일 년 한 해 동안에, 새해 한 해 동안에는 늘 기쁘고 즐겁고 편안한 그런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가 기도를 한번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 한번 하고, 아, 우리 금년 일 년도 잘 무사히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보살펴주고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더 또 좋은 일 많고 우리가 소하고자 하는 그런 이 계획들이 다 이루어지고 손성찬 해가 되고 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별 큰 문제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